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이번에는 물건 히스토리 분석 게시판에 있는 둘은 무슨사이일까 등기부가 화려한 전입자 라는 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은 음, 등기부를 좀 얘기를 많이 할 건데요. 좀 내용이 좀 어떻게 보면 좀 재밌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얼마나 이 서류들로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는지 어, 이 글을 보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요. 최선순위 설정일자 이천십육 년 근저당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전입되어 있는 이천십사 년도에 전입되어 있는 서씨가 있습니다. 자, 서씨는 이름상으로 보면 일단 여자로 보이는데요. 어, 보다시피 권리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권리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세입자, 아니, 어, 전입자 서씨는 대항력, 아니, 진정한 세입자라면 낙찰자가 보증금을 전액 인수해야 되는 세입자가 되게 되겠죠. 그러므로 자세히 알아봐야 됩니다. 자, 먼저 현황조사서부터 살펴봅니다. 현황조사를 봐보니 소유자 명의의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소유자 명의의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세입자 서씨가 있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음, 언뜻 생각나는 거는 혹시 뭐 동업이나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뭐 소유자 서씨가, 아니, 소유자가 있고, 어, 그리고, 어, 세입자 서씨가 같이 동업을 해서 어린이집 운영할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전입세대 열람등을 살펴보니 서씨만 전입되었습니다. 뭐 문제없이 이천십사 년 팔월 십팔 일날 전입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등기부를 보니까 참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과거 이천육 년도에 보시면 여기에 서씨가 있습니다. 서씨가 여기 전입되어 있는 이 서씨, 이 서씨와 이 서씨는 동일인인데요. 오, 신기하네요. 어, 더 이천육 년도에 전입되어 있는 서씨가 있고, 그리고, 어, 이천육 년도에 전입되어 있었는데, 이, 아니, 이천육 년도에 소유권 이전이 되어 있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전입이 되어 있는 거죠. 어, 그러면 소유자로 살다가, 어, 세입자로 바뀌면서, 음, 계속 살고 있는 걸까요? 어, 그러나 그 밑에 소유권 이전을 봐보면 증여입니다. 증여. 저 소유자 서씨는 현 소유자 김씨에게 증여를 했는데요. 증여라는 거는 참 뭐랄까, 일단은 일반적인 사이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부부끼리 많이 하죠. 증여를 함으로 인해서, 어, 증여를 함으로 인해서 그 아무래도 증여세를, 어, 문-, 증여세 문제가 생기니까 부부끼리는 증여를 해도, 어, 증여세가 어느 정도는, 어, 해결이 되니까요. 어, 그런데 서씨하고 김씨하고 과연 이렇게 보면 과연 부부일까요? 부부라면, 어, 음, 부부일지 아닌지 모르죠. 여튼, 여튼 자세, 자세히 봐보시면 서씨는 칠십일 년생 여자이고, 어, 현 소유자는 김씨는 칠십구 년생입니다. 즉 만약에 부부라면 여덟 살 연상의 여자겠죠. 아, 그런데 등기부를 더 봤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소유권 증여를 하고 나서 이천십육 년도에 근저당을 잡았는데 이 근저당권자의 채무자가 서씨입니다. 즉 전 소유자 서씨, 현재 전입되어 있는 서씨가 채무자로 인해서 이억 이천이백만 원을 어, 약 사 년이나 지난 후에 빌렸죠. 그런데 더 재밌는 거는 바로 이천십육 년 유월 일일 근저당을 잡고 같은 날 이천십육 년 유월 일일 다시 근저당을 잡았는데 이 근저당은 근저당권자가 또다시 또 서씨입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일까요? 음, 돈을 빌리면서 채무자로 올리고 다시 서씨가 근저당을 다시 잡는다. 어, 이거는 아무래도 뭐, 뭐 좀, 좀 보기 드문 경우인데, 음, 돈을 빌려주면서 또는 뭐 하면서 이 서씨가 돈을 뭐 재산, 돈을 빼돌릴 것 같, 혹시나 이, 어, 돈을, 아, 재, 재산을 빼돌릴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막기 위해서 근저당을 잡아놓지 않았을까, 서씨가, 어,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 이후에 등기부 내용을 더 본다면, 자, 이 근저당 설정 십팔 번에 십팔 번이 주등기죠. 아니, 주등기고 이렇게 보다시피 십팔 다시 일, 십팔 다시 이, 십팔 다시 삼, 이게 부기등기라고 합니다. 이 주등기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인데요. 이 부기등기는, 부등기의 효력은 주등기를 따라가죠. 어쨌든 혹시나 이렇게 문제가 될 거를 대비해서 근저당권자 서씨가 어, 일억이라는 보증금을 근저당을 잡았는데 이 근저당권에 가압류, 압류 이렇게 압류가 들어왔습니다. 다른 채권을 막기 위해서 근저당을 설정한 걸로 보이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어, 가압류, 압류, 압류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 압류로 인해서 근저당권 추심권자가 인해서 이 물건을 임의경매, 경매 개시결정 등기로 넘기게 되는 거죠. 음, 오히려 근저당으로 인해서 좀 막으려고 했는데 이게 오히려 독이 돼서 경매로 넘어가는 이상한 상황이 뭐 되게 됐습니다. 어쨌든, 어, 이 물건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처음에 이 서씨와 김씨가 증여를 했다는 거, 그리고 서씨가 전입되어 있는 점, 어, 그리고 채무자인 서씨, 이렇게 근저당권자 서씨, 과연 이 서씨가 진정한 임차인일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요? 라는 것입니다. 아, 이거에 대해서는 뭐, 뭐 이미 뭐 낙찰이 됐을 테니까 결과는 나왔겠죠? 어, 사월 십이일 날 있으니까 이미 삼 개월 흘렀으니까 아직 결과는 보지 못했지만, 어, 이미 이 서씨는, 음, 진정한 세입자가 아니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등기부를 보다 보면, 어, 어떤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런 일들이 보입니다. 어, 증여라든가 근저당 설정이라든가 또는 가압류, 압류라든가, 어, 그럼으로 인해서 이렇게 등기부만 봐, 봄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일들을 하는지 대충 이게 짐작이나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을, 어, 등기부를 자세히 보면 내용들을 알 수 있고, 음, 또는 가장임차인지 아닌지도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렇게 등기부로서 어느 정도 추정은 해볼 수 있다라는 거는, 어, 추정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등기부를 재밌게 보는 법을 한번 익혀보시면, 어, 이런 많은 내용들을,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정답일지 아닐지는 알 수 없죠. 저도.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